제가 또 카메라를 켜게 됐는데 내일 광주의 비주얼 아우라라는 좋아하는 원장님 미용실에서 교육을 하게 돼가지고 지금 교육 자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한 시 십팔 분인데 쉬운 게 없습니다. 이렇게 지금 교육 자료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오늘 빨리 내일 교육을 가기 위해서 교육 자료를 마무리를 하고 내일 교육 가기 전에 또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기차가 네 시예요, 네 시. 그래서 이제 여기서 조금만 있다가 케이티엑스를 타러 용산에 가겠습니다. 이번에 가서 하는 교육은 비주얼 아우라라는 미용실로 갈 건데 선생님들이랑 있던 친구들이랑 같이 제가 이때까지 미용을 하면서 있었던 일, 그런 것들 이야기해 주러 이제 갈 거예요. 그래서 이제 케이티엑스를 타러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제 저 어제 자료 만든 거 한 번만 더 보고 머릿속으로 정리하려고 지금 카페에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기차 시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이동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광주로 가기 위해서 케이티엑스 타러 용산역에 왔습니다. 이제 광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주를 가기 위해 케이티엑스를 탔습니다. 케이티엑스를 타고 저희가 지금부터 한 시간 반 정도 뒤면 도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가는 동안 한 번 더 이렇게 마음을 다스리고 한 번 더 보고 잠 좀 자다가 광주에 도착해서 다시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광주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광주역에 나가면 원장님이 데리러 왔다고 해가지고 일단 원장님을 빨리 만나러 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오늘 이제 일단 짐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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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차라리 이 뭐지? 뭐라고 뭐라고 안전하는
저 모르겠어요.
스스로는 뭔가 일단 제가 먼저 진행하기 전에 어, 서울에서 오늘 하루 휴무인데 자기 휴무 이렇게 할애해가지고 내려와준 우리 수쌤하고 또 같은 매장에 우리 한라 선생님 일단 같이 이야기 좀 할까요?
네.
어. 그리고 또 저희 직원분들도 오늘 퇴근하고 오늘 바빴는데 또
일단 하기 전에 영상 한 번만 더 보고 할게요.
안 나왔어.
제가 굉장히 제 나이는 스물아홉 살이고 현재 수지케어라는 곳에서 이제 수석 디자이너로 근무하고 있는 디자이너라고 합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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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잘생겼다!
그날 혼자 나와서 연습하고 그냥 진짜 열심히 성실하게 하는 친구였어요. 그래서 그 친구님이 그럼 이제 너 서울 올라와서 일을 해. 그래서 이제 그때 처음으로 일을 하게 되었었어요. 그래서 일에 미용하는 분들은 다 알겠지만 미용하면 배가 이렇게 엄청 나오거든요. 배.
소리 안 나요? 그 영상에 소리가 없.
하는 것보다 조금만 더 하면 무조건 그, 그 사람들보다는 잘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안 해서 그렇지. 우리가 행복하게 살다 보면은 분명히 우리한테는 행복한 날도 분명히 올 거예요. 자, 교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준비 더 많이 해서 올게요. 안 잘라요.
또 와요?
네, 또 올게요. 또 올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거기 어둡죠?
아, 얼굴 작으시니까 앞으로 가세요.
아니, 아니.
하나, 둘, 셋.
끝.